교학 교장의 거꾸로 지구과학 교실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배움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표층 순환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대기 대순환에 의해서 표층 해류가 어떻게 흐르는지 전 지구의 해류를 살펴봤었어요. 그리고 그 원인도 한번 살펴봤었죠. 자, 그렇게 전 지구적으로 해류가 흐르는데 그 해류도 대기 대순환의 모양을 따라가다 보니까 표층 해류도 마치 순환하는 모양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순환에 대해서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여기 오른쪽 그림에 보면 적도에서 위도 삼십 도 사이에는 북동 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가 발생을 하죠. 이게 대륙에 막히면 쿠로시오 해류가 되고, 그리고 여기서는 위도 삼십 도에서 육십 도 사이에선 편서풍에 의해 북태평양 해류가 발생을 하고 대륙에 막혀서 아래로 내려가는 캘리포니아 해류가 발생을 하고요. 이 지역에서 발생하는 요런 하나의 해류의 순환을 뭐라 부르냐, 바로 북아열대 순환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식화된 그 모식도를 보면은 지금 여기, 여기가 바로 북아열대 순환인 거죠. 북아열대 순환이 여기 태평양뿐만 아니라 대서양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북적도 해류가 이렇게 가다 대륙에 막혀서 지금 위로 올라간댔잖아요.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 반대쪽에선 남적도 해류가 오다가 위로 올라가는 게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만난 애들이 쌓이다 보면은 어딘가로 보내줘야죠. 그게 이쪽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에선 또 양옆으로 퍼지고요. 대륙에 막혀서. 그럼 여기도 하나의 순환이 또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북열대 순환과 남열대 순환입니다. 남반구와 북반구는 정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조금 지우면서 할게요. 자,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가 진짜 열대 지역이에요. 적도를 기준으로 해서 바로 근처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열대 순환이 되는 거고요. 그 위에 이 부분, 지구상에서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바로 요 태평양 쪽. 요쪽은 어, 완전 열대는 아니고 열대에 준한다 해서 아열대 순환이라고 합니다. 이 아자는 준한다라는 뜻입니다. 뭐에 준한다, 즉 열대에 준한다. 열대만큼 따뜻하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그 지역에서 일어난 순환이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그 위에는, 그 위에도 보면 여기 하나의 순환이 있어요. 조그맣게. 여기는 바로 아한대 순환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한대 순환 이렇게 흐르고 있죠. 지금 한대에 준한다, 즉 완전히 뭐 차가운 것은 아니고, 완전 차가운 건 사실 여기죠. 여기 극지방. 거기에 준할 만큼 차갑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그 다음 남반구는 보면은 완전히 대칭입니다. 여기 적도를 중심으로 해서 대칭이에요. 지금 보면 남반구는 남열대 순환, 남아열대 순환까지는 대칭입니다. 그죠? 근데 이 위에 남아한대 순환이란 게 없어요. 그 대신에 뭐가 있냐면 바로 여기 남극 순환류가 있습니다. 남극 순환류. 여기는 대륙이 없어요. 이 지역은 대륙이 없기 때문에 막히는 게 없어서 남극에서는 아한대 순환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냥 지구를 한 바퀴 돌고 있는 남극 순환류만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런 표층 해류의 순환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했지만 대기 대순환과 더불어서 지구의 에너지 불균형, 그 극, 극, 막 극지방과 적도지방 사이의 에너지 불균형 현상을 이제 해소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즉 에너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긴 따뜻한 지역이죠. 따뜻한 지역에서 그 태양 에너지를 물이 싣고 위에 올라가서 던져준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위에는 차가운데 여기서 따뜻한 바닷물이 오면서 위에를 조금 데펴주는 거죠. 따뜻하게. 반대로 여기서는 차가운 물을 아래로 가져가서 여기를 차갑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아래의 온도 차이를 해소해주는 역할, 불균형을 해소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난류와 한류에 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본 게 난류와 한류들이에요. 난류는 뭐냐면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해류들을 난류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한류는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르는 해류를 한류라고 불러요. 이름에서 보다시피 난류는 수온이 높, 높습니다. 저위도에서 올라오는 거니까 당연히 따뜻하겠죠. 따뜻할 난자예요. 온난하다 할 때 그 난자죠. 반대로 한류는 수온이 낮아요. 당연하겠죠. 차가운, 차갑다 할 때 그 한파 할 때 그 한, 한자입니다. 온도가 낮습니다. 고위도에서 내려오니까 당연히 온도가 낮겠죠. 근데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수온이 높으면 무조건 난류야, 이건 또 아닙니다. 한류도 수온이 높을 수 있어요. 얘 정의는 바로 방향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요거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면 차가운 해류여도 난류예요, 무조건. 그다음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가면 한류입니다. 요게 이제 정확한 정의는 방향을 이용해서 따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수온이 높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용존 산소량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산소의 용해도가 낮아진 거죠. 기체의 용해도가 낮아지잖아요, 온도가 높아지면. 그래서 산소량이 낮아져요. 반면에 한류는 차갑잖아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차갑다 보니까 용존 산소량이 높습니다. 그래서 산소를 많이 갖고 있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산소가 많으면 당연히 생물한테 좋은 게 많다는 거거든요. 즉 영양염류도 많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난류의 경우 산소가 적으니까 영양염류도 적게 돼요. 자, 여기서 조금만 응용을 해보면요. 난류가 있는 지역은 따뜻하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따뜻하다. 그럼 그 위에 있는 기체도 당연히 따뜻하겠죠. 즉 공기의 온도가 공기의 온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바로 상승기류가 생깁니다. 상승기류가 생긴다는 것은 구름이 발생한다는 거고, 그럼 날씨가 어 뭐, 뭐 비가 내릴 수 있는 날씨가 되는 거죠. 뭐 소나기가 내릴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이런 식의 연계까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류의 경우에는 차가워요.
자, 온, 차가우면 그 위에 있는 공기의 온도는 낮아지겠죠? 그러게 되면 당연히 하강기류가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공기가 차가우니까 무거워서. 그러면 고기압이란 뜻이니까 맑은 날씨가 되겠죠. 근데 맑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게 심하면 건조해질 수도 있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곳이 있어요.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곳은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따뜻한 데 사는 생물도 있고요. 차가운 데 사는 생물도 있어요. 물고기들 말하는 거예요. 그럼 난류와 한류가 만나면 따뜻한 데 사는 물고기와 차가운 데 사는 물고기가 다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곳은 우리가 조경수역이라고 말을 하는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조경수역, 여기는 바로 굉장히 좋은 어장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 주변에는 어떤 해류가 흐르고 있나 봐볼게요. 우리나라 주변에는 바로 태평양에서 아까 올라오고 있던 난류인 쿠로시오 해류, 이거 난류예요. 쿠로시오 난류가 여기를 굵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바로 옆을 지나가죠. 여기서 파생된 이 쓰시마 난류가 올라오면서 우리나라 쪽에 동해로 올라가며 동한 난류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파생된 서해 쪽으로 가는 해류는 황해 난류라고 부르고 있어요. 황해가 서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 반대쪽에서는, 북쪽에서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 여기서부터 쭉 해류가 하나 내려오죠. 즉 한류죠. 연해주부터, 연해주 지역이죠, 여기가. 그래서 연해주 한류가 내려오면서 북한 쪽에 북한 한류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어떤 곳이 눈에 띄느냐? 바로 여기에요. 여기. 여기 초록색 부분. 동한 난류와 북한 한류가 만나는 곳. 아까 한류와 난류가 만나면 뭐라고요? 바로 여기가 바로 조경수역입니다. 우리나라의 동해에 조경수역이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어장이 형성되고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조경수역의 위치는 계절에 따라 조금 변합니다. 자, 이월 달에 봐볼게요. 이월. 이월 겨울이에요. 겨울. 겨울에는 왠지 차가운 게 많이 내려올 것 같죠? 사실입니다. 겨울엔 차가운 게 더 아래로 내려와요. 그럼 조경수역의 위치는 원래 평상시보다 아래로 남하하게 되는 거죠. 남하. 조경수역이 남하합니다. 반면에 팔월에 볼게요. 팔월. 팔월 여름입니다. 왠지 뜨거운 게 막 올라갈 것 같죠? 사실입니다. 뜨거운 난류가 많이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조경수역이 여기 형성이 됩니다. 자, 훨씬 올라갔죠, 북쪽으로. 그래서 이때는 조경수역이 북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월인지 팔월인지 안 알려주더라도 이 어디까지 난류가 뻗어 있느냐 요것만 보고도, 즉 조경수역의 위치를 파악함으로 인해서 어느 계절인지 어, 해류만 보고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큐바.